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 목요일이고요. 음력은 구월 십이일째는 정사일이라고 해서 뱀의 날입니다. 약사로는 천구백구 년 안중근 의사 이등박문 저격, 천구백칠십구 년 박정희 대통령 중앙정보부장인 김재규에게 권총 피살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피환동서요 반이 화문이라 이 말씀인즉슨 우환을 동쪽 서쪽으로 잘 피해야 되었으니, 피하게 되었으니 다시 그 이름이 물로 들어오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두문 사객의 필무손실이라 문을 닫고 사람을 들이지 않는다면 그 손실을 막을 수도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소탐 대신에 무리 탐나라, 작은 것을 탐하면 큰 것을 잃게 된다니 그야말로 욕심을 버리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로움이 있는 날인데 집으로 사람은 들이지 않아야 그 이익이 오래 가겠답니다. 이 점 미리 기억하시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번에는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야풍등에 만인자락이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사야, 즉 방방곡곡의 풍년이라니 모두들 즐기게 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남은 전각의 춘입자백이라 남쪽 전각의 봄이 붉은 언덕에 들어있더라는 뜻입니다. 신운동태여 정심안정이라 신운이 대통하겠으니 마음의 안정을 가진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신운이 좋고 풍족한 하루이니 그저 편안하게 하루 잘 쉬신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수 유위에 못사단하니라 이 말씀의 뜻은 재물은 비록 있겠지만 못사남이 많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불식등면에 재리지더라 부지런하고 열심히 살다 보면 재운은 따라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일월망상에 광휘성창이라 해와 달이 서로 바라보며 빛이 나니 점점 밝아지고 창성해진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재운이 상승된 날인데 바쁠 수 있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점점 좋아지는 하루이니 큰 어려움 없는 좋은 날을 보내시게 되시겠습니다.
이번엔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의 만리에 안서자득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뜻은 아주 먼 곳에서부터 기러기가 소식을 가져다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재리구길에 가선증진이나 재운과 이익이 생겨 집안의 그 재산이 증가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연도공옥에 무불 찬격이라 칼로 옥열내게 친히 뚫지 못하는 것이 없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그런 날입니다. 재운과 이익이 뒤따르겠다니 즐거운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중야대패의 장외유도라 이 이야기인즉슨 어젯밤에 개가 엄청 그야말로 지저댄 것을 보니 담밖에 도저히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막근 북방의 유해무익이라 북쪽 방향으로는 가시질 말아야지, 해만이지 좋은 것은 그 하나도 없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동서유리에 귀인 자리라 동쪽과 서쪽 방향에 유리한 쪽이니 나를 도와줄 사람을 만날 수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손재수가 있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심하시고 외출 시에는 동서양방이 그야말로 좋은 곳이니 이전 미리 알아두시고 좋은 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신자안의 화기소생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나의 일신이 편안하고 화기가 살아나더라는 뜻입니다. 순수 백복에 기감여서라 여러 복들이 상승되었으니 그 달콤함이 마치 고구마와 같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한여산이여 신불제사라 몸이 편하게 산과 같으니 마음이 사심이 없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신도 편안한 데다가 복들도 상승된 하루라니 좋은 날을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부디 기쁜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인성사의 이재기중이라 이 말씀의 뜻은 다름이 아니라 다른 사람과 같이 일을 성사하겠으니 혼자보다는 그 누군가 함께 하는 것이 좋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여인몰이에 녹재기중이라 도움을 받아 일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이익이 늘어나고 좋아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요호사의 재복진진이라 가정에도 좋은 일이 있어 재복 위에 그야말로 상승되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처럼 누군가 함께하면 더욱 좋은 날이고 이익도 상승되는 하루라고 어, 볼 수가 있겠으니 기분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신주출행의 유선무익이라 했습니다. 출행을 삼가하여야지 유익함이 없더라는 이야기입니다. 행로불명의 막도강선이라 길을 가는 것이 편안치가 못하겠으니 혹시 배를 탈 일이 생겨도 타지 않는 게 좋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일모강산의 귀객실로라 해가 강산으로 저무는데 돌아가는 길손이 길을 못 찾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집에 가만히 계시는 게 최고인 날입니다. 이 점 잘 기억하시고 혹시 나가시더라도 물이 있는 곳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 차례입니다. 만물수기의 화염무성이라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면 세상 만물이 기운을 받았으니 꽃이 무성해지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거위탈 액에 아심측열이라 위태함을 벗어나 액을 떨쳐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제자 천래여 소망가성이라 하늘로부터 길한 운이 당도하겠으니 바라는 바를 이룰 수가 있겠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그동안의 그 위태함, 액운이 모두 떨쳐져 나간다니 더욱 편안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가도평정의 길무불리라 했습니다. 가도가 좋아졌으니 이롭지 않은 것이 그야말로 없겠더라는 말씀입니다. 두문불출의 이대호운이라 문 밖으로 나아가지 않고 좋은 운을 기다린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유지무예요 의외 성공이라 지혜와 재주로 성공적인 날을 보낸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집안 살림도 나아지고 그저 좋은 운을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기쁜 하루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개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산우성의 천지명랑이라 이 말씀의 뜻은 구름이 흩어지고 비가 개였으니 천지가 맑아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국의 핵치요 이모득에라 닭을 구하려다 꽁을 얻었으니 이익이 더욱 생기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신지출 입에 길흉상반이라 나가고 들어가면 길과 흉이 달려있으니 조심하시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욱 나아지는 날이라 이익도 생기겠는데 출입하는 것이 주의할 점이 있겠다니 조심하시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 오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재수속이래 가치 희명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재수가 길하니 이름을 높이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묵은푸술의 묘제기중이라 건물을 가지고 춤을 추는 신기하고 기묘함이 같이 하더라는 뜻입니다. 이 어간재물의 불기자득이라 재물도 기약을 할 수 있으니 제 스스로 얻을 수가 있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재밌게 놀게 되는 일도 생겨나겠고 재수도 좋, 좋겠다니 스트레스가 풀리는 그런 날입니다. 하루 잘 보내시고 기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월 이십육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쌀쌀한 느낌이 그야말로 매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번 달이 지나면 바로 겨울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늘 말씀드리듯이 감기, 코로나 특히 조심하시고 항상 옷은 따뜻하게 차려입고 다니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보내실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오늘 오늘의 여운티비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